26번 보겠습니다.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미분 가능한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fx가 서로 역함수네요. 그때 얘다. Hx가 얘다. 요놈을 구하시오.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극한식을 보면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f2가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미분계수의 정의죠. f'2가 3분의 1이 되겠네요. 다음 두 번째, fx와 gx가 역함수 관계니까 ga2도 2가 되고 대칭점에서의 미분계수의 곱이 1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g'2는 3이 될 겁니다. 요걸 좀 자세히 보면 둘이 역함수 관계잖아요. 그래서 f, gx 해주면 x가 나와야 됩니다. 미분해주면 g'x가 1 나와야 되죠. 그래서 x자리 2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x자리 2를 대입하면 g2가 2고, 그래서 f'2 곱하기 g'2가 1이 되어야 되죠. 그래서 g'2가 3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hx가 fx분의 gx죠. 얘를 gx에다가 fx에 마이너스 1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미분합시다. H'x는 fx의 제곱에다가 위미 밑에 거 그대로 빼기 위미 위에 거 그대로 f'x 얘겠네요. 그래서 h'2를 계산해주면 분모는 4가 될 거고요. 3과 1 곱해주면 6이죠. 2와 마이너스 3분의 2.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모 분자 3을 곱해주면 12분의 18 마이너스 2, 그럼 12분의 16이니까 4로 나눠주면 3분의 4가 되겠네요. 2번. 쓰인 개념이 미분계수의 정의, 부정형의 극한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역함수의 정의, 역함수 정의랑 미분, 그 다음에 몫의 미분법, 얘도 미분법이죠. 넘어가겠습니다.